안녕하세요. 제일평화 꼴레르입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. 오늘 소개할 옷은 페이크 레더 조끼예요. 페이크지만 진짜 가죽처럼 부드럽고 입기 편해요. 칼라를 소개해 드릴게요. 가을에 잘 어울리는 브라운 컬러가 있고요. 고급스러운 찐베이지도 있고요. 세련되고 가장 잘 나가는 블랙 컬러까지 총 3컬러예요. 이 옷의 특징을 설명해 드릴게요. 목이 라운드로 예쁘게 파져서 이런 목폴라랑 같이 입으면 잘 어울려요. 이렇게 지퍼를 올려 입으시면 추운 날 바람막이처럼 입으셔도 좋아요. 암홀이 여유가 있어서 활동성이 좋아요. 밑단에 이렇게 고무줄이 들어가 있어요. 뒷모습이 이렇게 셔링이 잡혀서 입었을 때 예뻐요. 질감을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게요. 자세히 보시면 페이크지만 진짜 가죽 같은 느낌이에요. 요즘 같은 시대에 진짜 가죽보다 페이크가 더 대세인 거 아시죠? 그리고 이렇게 안감이 처리되어 있어서 입으실 때 부드럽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. 자세한 사이즈와 소재는 설명란을 참고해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